안녕하세요. 항아빠입니다. 유월 마지막 레이드 히드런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드런 레이드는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구일부터 칠월 육일까지 진행됩니다. 기본 정보입니다. 공격 이백오십일, 방어 이백십삼, 스태미나 이백구, 백 개체 기준, 최대 씨피 사천이백사십사, 최대 에이치피 백팔십팔입니다. 레이드에서 만나실 수 있는 기본 씨피는 이천오십팔에서 이천백사십오입니다. 날씨 부스트를 받게 되면 씨피 이천오백칠십삼에서 이천육백팔십일 사이의 히드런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씨피 이천백사십오와 이천육백팔십일의 히드런은 백 개 체인이 신경 써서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노멀 어택입니다. 벌레 타입의 벌레 먹기, 불꽃 타입의 회오리 불꽃이 있습니다. 스페셜 어택입니다. 땅 타입의 대지의 힘, 불꽃 타입의 불대문자, 바위 타입의 스톤에지, 강철 타입의 아이언헤드, 불꽃 타입의 화염방사가 있습니다. 레거시 스킬입니다. 불꽃 타입의 마그마스톰이 있습니다. 이번 레이드에서 포획한 히드런은 레거시 스킬인 마그마스톰을 배우고 있으니 마그마스톰을 배운 히드런이 없으신 분들은 한 마리쯤은 가지고 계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졸업 스킬입니다. 노멀 어택은 불꽃 타입의 회오리 불꽃, 스페셜 어택은 불꽃 타입의 마그마스톰입니다. 레이드 공략입니다. 약점은 이중 약점인 땅 타입이 있고 일반 약점은 격투, 물 타입이 있습니다. 이중 약점인 땅 타입의 기술을 배운 포켓몬으로 레이드에 참여하시는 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추천 포켓몬은 그란돈, 한카리아스, 몰드류, 랜드로스 화신폼, 랜드로스 영물폼입니다. 추천 메가 진화 포켓몬은 원시 그란돈, 메가 대짱이가 있습니다. 추천 포켓몬들의 사용 스킬입니다. 포켓몬고 히드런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로치와 고개체를 잡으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제 정보가 게임을 플레이하시는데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